I don't remember everything from high school. I won't remember most of what I read. My memory's terrible, but I can promise you I'll never forget you, my love. I can't recall what I had for breakfast, or the name of the film we saw last night. A million things I'll forget, but one thing I know, I'll never forget you, my love. I'm just saying.
안녕하세요. 캠핑에 빠진 애식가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는 거는 제가 이제 곧 다 삭아서 없어질 이 텐트를 이제 마무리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텐트를 걷기 전에, 버리기 전에 어, 일 년 동안 장박을 하면서 느낀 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걸 처음 장박을 하다 보니 많은 부분을 실수한 것도 있고, 어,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텐트를 햇빛에 오래 놔두게 되면 텐트가 많이 삭는데, 어, 방수포나 조금 타프나 이런 걸 쳐서 텐트를 보호할 수 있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특히 또 폴리 재질은 더 빨리 삭으니까 이 부분도 고려를 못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아쉬운 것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뭐 벌레 같은 경우죠. 저희 바닥 공사를 일 년 동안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거실형 텐트는 이제 바닥이 뚫려 있으니까 벌레 같은 것들이 바닥으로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벌레가 많다 보니까 그렇게 벌레를 같이 겪으면서 캠핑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바닥 공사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지만 저희는 일단은 안 했다는 거. 근데 다다음 주에 저희가 바닥 공사를 한번 해볼 테니 그때 저희가 바닥 공사하는 방법과 어떻게 하면 조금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박을 하면 많은 장점과 단점이 이렇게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예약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일 것 같아요. 요즘에 캠핑장 잡기가 진짜 힘든데 그런 스트레스가 없는 거죠. 장박을 하면 캠핑장을 예약할 그런 스트레스가 없어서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물론 계속해서 장박을 할 거지만 이제 장박을 할 때 장박지를 고르는 것도 엄청 중요한데, 저희는 그 전에 지금 장박지는 이제 바닥이 물론 파쇄석이지만 그 전에는 흙바닥이었어요. 그렇게 해놓으니까 그때는 여름이었고 비도 많이 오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텐트 안으로 이제 비가 다 들어오는 거예요. 물이. 그렇게 해서 새벽에 깜짝 놀라서 뭐 그냥 대충 그냥 싸, 싸그리 다 막 대충 정리하고 바로 집으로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바닥 공사를 하던가 아니면 흙바닥보다는 이제 파쇄석으로 가서 장박을 하던가, 그리고 화장실하고 샤워 시설도 물론 중요하고요. 그 전에 있었던 데는 뭐 샤워 시설도 안 되어 있었고 화장실도 엄청나게 좀 시설이 좋지 않았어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겪고 이제 주, 두 번째 장박지에 왔을 때는 이제 화장실하고 가깝고 시설도 괜찮고 그리고 바닥도 파쇄석이고 이런 부분들 다 고려해서 잡은 곳이기도 하고요. 장박지는 이렇게 파쇄석 이런 것들, 데크, 데크도 괜찮고 이런 부분들을 참 신경 쓰셔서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하, 이제 저희 함께 했던 이 코오롱 텐트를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죠. 일반 쓰레기에다가 이제 버릴 예정인데 마음이, 마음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또 다른 아이들 가지고 오니 뭐 그때 바닥 공사를 같이 하면서 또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텐트를 보내줍시다. 하...
이제 아무것도 없어.
바닥이 많이 젖고 곰팡이도 피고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바닥 공사를 해야 돼.
엉망이다. 응, 진짜. 그렇구나.
음, 봐봐, 내가 여기 보여줄게. 우리는 밑에 이것도 하나 깔았거든.
응.
깔았는데도 이렇게
맞네. 다 젖었구나.
음, 너무, 너무 좋아하니까 텐트도 좋고 코오롱 원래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하, 조금 아쉽네. 많이 아쉽네.
Staring at the same spot on our bedroom wall.
그냥
My head is hard, but my It's getting harder. We need to let it go. We both know it's easier said than done. Letting our anger die with the setting sun.
로고 살려.
Our heads are hard, but our hearts, they're getting harder.
제대로 보니까 이제
We need to let it go.
와, 생각보다 크다.
It's a little bit crazy. You're suddenly blurry now. I wonder if anything was real. All our history's hazy, like driving in the pouring rain. Are we in too deep to heal? You tell me that you're sorry. We'll make up tomorrow. Tell me everything you know I wanna hear. I'm trying to be open, but that window is closing. And either way, I need to make it clear before we're leaving here. Before we're leaving here.